사랑하는 하임 공동체 여러분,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날이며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로운 유월을 기다리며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더욱 넘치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의 말씀으로 백이십 편부터 시작된 열다섯 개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가운데 마지막 열다섯 번째 노래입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여호와의 종들을 향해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는 저녁에도 번제를 드리고 성소 안에 등잔불을 관리하고 성전의 문을 지키기 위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밤에도 상주하고 있게 됩니다. 이들에게 성전에 머물고 있는 일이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기에 성전에 머무는 일이 어쩌면 형식적으로 여겨질 수도 있었기에 누구보다도 간절한 마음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은 그들의 마음에 거룩한 마음이 회복되고 여호와를 송축하기를 권면하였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성소를 향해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은 여호와를 송축한 여호와의 종들이 순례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복을 주신다라고 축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매일 하나님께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간다고 하면서도 어쩌면 그 자리가 일상이 되고 익숙해져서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남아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오늘 시편 백삼십사 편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 여호와를 송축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대학부 하임 공동체 믿음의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